병은 홀리예요. 홀리. 홀리는 헤트라메드 요드거든요. 헤트는 부활의 생명의 영이에요. 여덟 번째 글자. 그래서 노아가 여덟 식구라 말하죠. 그죠? 부활의 생명으로 산 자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육체로 사는 사람들은 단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죽었어요. 그럼 이미 노아는 성령에 의해서 영으로 살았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으로 인해서 사는 자는 영원히 사는 것이고 참으로 육체로 사는 자들은 반드시 죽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헤트예요. 그 다음에 라메드는 부활의 생명의 영 안에서 진리를 익혀서 오늘도 요드라는, 요드라는 손, 진리를 증명해내고 증거해야 될 사명이 오늘 병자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 산상수훈에서, 산상수훈에서 끝내서 평지 복음으로 내려왔을 때에 주님께서 많은 병자를 치료해 준 거예요. 지난번에 그 시몬의 장모, 그쵸? 열병이라는 카타하트도 분명히 참으로 치료해 주신 적이 있잖아요. 그죠? 십자가에서 완성해 놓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잘 보셔야 됩니다. 홀리라는 이 병은 모든 전 인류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병 들었다는 것은 뭐냐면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것을 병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율법적인 삶으로 왔잖아요. 그죠? 이 땅에 육을 입고 왔잖아요. 그죠? 그럼 다 율법적인 삶에서 벗어날 수 없는데 그 율법적인 삶은 참으로 병든 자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상태를 분명히 여러분은 병든 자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구원이나 하나님의 그 귀하신 뜻과 섭리와 사역 가운데서 인간이 보탤 것은 하나도 없어요. 주님께서 다 이뤄놓으신 일인데 오늘 그것을 믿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완성된 자들은 또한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단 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홀리라는 정확히 병든 자를 친히 여러분을 만나면 치료해 주신 주님의 뜻과 목적이기도 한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도 보니까 십칠 절에 이사야서 이사야 오십삼 장 얘기를 정확히 하죠. 그죠? 거기는 예수님을 가리켜 말할 때 연한 순 마른, 마른 가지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줘요. 그러면 삼 절쯤에서는 우리의 모든 질병, 모든 질고를 짊어지셨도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참으로 그는 뭐냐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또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 같도다 말하면서 그는 묘실이 부자들과 함께 있었다라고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주님은 율법으로 오셔서 율법 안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오늘도 복음의 생명으로 우리의 참된 영원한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아버지가 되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을 여러분 참으로 끌어내서 지금 질병이 뭐다라고 정확히 설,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도 연한 순 마른 가지로 왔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율법의 행위나, 행위가 마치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참으로 무화과로 옷을 해 입었던 것처럼 오늘도 자기의 행위의 그런 삶들은 잠시 잠깐뿐이고 그, 그 이후에는 정확히 예수님께서 참으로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참으로 그 양의 가죽을 그들에게 입혀줬던 것처럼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만이 우리들에게 참된 성경 육십육 권의 옷이 되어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병자에게 우리 주님은요 치료의 광선으로 오신 거예요. 다른 데 절대 주님은요 역점 두지 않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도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비로소 많은 참으로 질병들, 많은 연약한 자들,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니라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는데 갈릴리와 데바, 데가볼리아에서 많이 여러분들 고쳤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삼 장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세례, 십자가에 죽을 때에 예수님 위에 여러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여 온 것인 줄 믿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예수님의 영인 성령이었다라는 거죠. 아버지의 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영이 임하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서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설명해 주면서 또한 참으로 지금 많은 질병들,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팔복을 얘기해 주면서 정확히 참으로 칠 장과 팔 장과 구 장을 통해서 많은 병자를 치료해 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세대의 모든 사람들은 다 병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안에 들어간다면 병자에서 능히 회복돼서 오늘도 주께서 원하는 생명의 존귀한 길, 생명의 존귀한 복음으로 살 수 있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 전에 이렇게 말해요. 세리 마태를 부를 때 나를 따르라 말했습니다. 그럴 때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 그러냐면 참으로 죄인과 세리와 함께 참으로 음식을 먹는도다 할 만큼 그들은 예수님을 힐난하고 있을 그때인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참으로 온전한 자에게는 참으로 의원이 필요 없지만 병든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내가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러 왔다 하면서 분명히 나는 희생제사를 원치 않는다라고 분명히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정확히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더 이상 희생제는 필요치 않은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여러분 정확히 우리 주님은 병자들을 치료하러 왔다고 말하고 참으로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부터 나라는 자신이 먼지로 또한 점의 자리로 완벽하게 내려갈 때 우리 주님은 그를 들어서 참으로 이 세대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참으로 병든 자를 부르러 왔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곳에 모든 사람들이 다 포함된 것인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병자라는 거예요. 오늘 그 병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는 오늘도 진짜 예수님처럼 돼서 오늘도 주께서 원하는 삶의 축복이 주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에서 열두 제자를 불러놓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어서 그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병자들을 치료하는 권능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서 여러분 삼분의 일 정도가 분명히 무엇이냐면 병자를 치료하는 데 여러분 역점을 둔 거예요. 오늘 그 병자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행위나 삶에서 또한 율법의 행위 속에 갇힌 자들을 분명히 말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미리암도 문둥병이 걸렸던 것은 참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모세를 판단했을 때 이미 그 생각 안에서 문둥병이 걸렸던 겁니다. 오늘 율법의 행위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지만 복음은 정죄하기보다는 남을 살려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는데 역점을 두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복음을 맡은 자라고 분명히 복음을 맡은 사도 아니면 복음을 맡은 자 샬라흐 아니면 참으로 샤라트 집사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참으로 이곳에도 저곳에도 절대 역점 두지 아니하고 주께서 원하는 생명의 존귀한, 존귀한 중심 안에서 역점을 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도 보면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많은 무리들이 주께로 나왔을 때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 말해요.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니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그 전에 이미 참으로 참으로 세례 요한의 여러분 목이 잘라지고 난 이후에 예수님의 사역은 더 급물살을 탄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과 함께 구약의 마지막 사도로서 또한 마지막 선지자로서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서 또한 예수님을 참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완성해 놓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율법에서 나왔고요. 예수님도 율법에서 나온 겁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이제는 복음을 맡은 자로서 온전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뭐냐면 요한, 요한이 앞뒤로 포진되어 있는 거예요. 중간에 마가라는 요한도 또 포진되어 있단 말입니다. 요한이라는 것은 요한이라는 말씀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을 들어서 이 세대의 마지막에 되는 요한계시록을 쓰고 알파 오메가로 쓰고 사도 요한도 참으로 그 천국이 돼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요, 그것을 말씀할 때 너는 병자에서 해방받았구나, 너는 병자에서 정확히 치료받았구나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하, 말하고 있어요. 오른편에는 양들에게 너희가 내가 헐벗었을 때 내게 입혔고 내가 목마를 때 마셔, 마시게 하였고 내가 병들었을 때 내게 왔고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나를 돌아봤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병들었다라고 분명히 자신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땅에서 예수님이 병들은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렇죠? 그럼 무슨 말일까요? 오늘 예수님은 이 땅에 사역으로 오실 때 분명히 나와 같은 병자라는 율법으로 온단 말인 줄 믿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육체로 오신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병자면 우리도 병자고, 예수님이 의로우면 우리도 의롭고, 예수님이 거룩하면 우리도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확히 양, 양들을 칭찬하고 있을 때 여러분 참으로 염소들은 우리가 언제 당신을 안 돌아봤나이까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자기들의 참으로 율법을 쫓은 삶의 자기들의 생각의 행위에서 나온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양들은 자기의 행위에서 나온 게 아니고 그 아버지의 성령께서 그 안에서 그에게 감동 주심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을 대했단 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자가 병자이고 내 자신이 난 아무것도 아니네요. 내가 진짜 어떤 것도 할 수 없네요. 내가 구원에도 이룰 수 없네요. 이렇게 알 때에 그게 병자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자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와 주셔서 온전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여러분 사십팔 절 이하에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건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 병자인 나를 철저히 알고 내 행위를 십자가에 넘겨버리는 그자에게 하늘의 온전이 그 마음속에 완벽하게 온전으로 다가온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 스스로 어떤 노력을 해서 여러분 온전해질 수 있는 거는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온전하다 말하면 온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의 말씀처럼 내가 참으로 너희를 씻어준다면 너희는 깨끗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말로 너희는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정확히 말씀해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면 오늘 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사역을 감당하며 살 수 있는 아름답고 존귀하고 놀라운 삶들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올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요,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디모데야, 이제는 네가 자주 나는 위장병으로 인해서 너는 참으로 물만 쓰지 말고 포도즙을 조금씩 쓰라고 분명히 얘기해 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디모데도 그 훌륭한 사역자인 그 목사인 여러분 디모데도 여러분 참으로 위장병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위장병을 통해서 주님의 사역이, 주님의 의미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물도 말씀이고요. 여러분 뭐냐면 참으로 포도주도 말씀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거예요. 오늘 물이라는 정확히 율법 속에서 오늘 참으로 포도주라는 정확히 여러분 뭐냐면 생명의 복음 안에서 여러분 참으로 디모데는 완벽하게 주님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물에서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처럼 정확히 율법의 삶에서 이제는 복음의 삶으로 되는 것을 참으로 디모데를 통해서 정확히 말씀하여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요, 그러한 자들을 축복하시고 그러한 자들을 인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디모데 후서 사 장, 사 장 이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요. 참으로 드로비모는, 드로비모는 병이 나므로 내가 밀로, 밀레도에 두었노니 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드로비모는요, 병 들었대요. 그러면서 밀로, 밀레도에 두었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이럴 수 있어요. 우리들에게도 고난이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사역에서 주께서 원하시면 그곳에 머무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정확히 참으로 드로비모를 치료해 주신다면 다음의 사역을 위해서 주님은 친히 예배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에바브로 디도가 병들었, 병들었으므로 내가 심히 근심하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말해요. 주님, 참으로 나를 생각하사 참으로 참으로 저 에바브로 디도를 생각하사 주님 치료해 주시옵소서 했을 때 주님의 긍휼로 여러분 참으로 디, 에바브로 디도가 치료됐다라고 분명히 빌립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 전날에 사도행전 여러분 십구 장 여러분 참으로 십팔 절 이하에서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손수건 아니면 사도 바울의 앞치마만 던져도 여러분 참으로 여러분 병들이 떠나갔다라고 얘기해 주는데 오늘 빌립보서쯤에 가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참으로 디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형제들을 긍휼히 여기사 치료해 주옵소서라는 그런 더욱더 여러분 신앙이 깊어진 삶 속에서 이제는 철저히 전날에는 주님 다 치료됩니다 그런 게 아니고 이제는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면 치료됩니다 할 만큼 주님께 모든 것 맡기는 그런 삶의 축복이 사도 바울에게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깊어진 중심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이하에서도 모든 것을 참으로 배설물로 여길 줄 아는 사도 바울, 참으로 모든 것을 십자가로 넘겨서 순간순간 주님만 의지한다는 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단언코 날마다 죽는다는 그 사도 바울의 중심으로 나간다면 오늘 신앙이 참으로 보여주는, 표피적으로 보여주는 육신의 그 어떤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고 오늘도 영적인 정확한 나의 행위가 십자가에 죽어지고 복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이끈다 할 때 오늘 주님께서는 복음으로 사는 사람을 귀하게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 분명한 것은 축복으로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야고보서 오 장 참으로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참으로 누구든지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러면서 장로들을 초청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믿음 가운데서 참으로 기도한다면 반드시 그 병이 치료받아서 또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해주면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참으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해 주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죄송한 것은 참으로 병든 자를 치료하는데 병든 자가 참으로 치료되는데 구원을 얻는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어요. 병든 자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을 많이 해줘요. 치료해주면서 넌 구원을 받았다, 믿음이 온전하겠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건 다른 게 아니에요. 병이라는 걸 통해서 율법의 그 행함 속에서 참으로 병든 자들을 온전하게 치료해준다는 낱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물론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아픈 자도 치료하고 암덩어리도 치료해요. 그런데 그거는 육신의 현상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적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내적 참으로 그 심, 심, 심오한 그 진리를 안다면 오늘 나의 행위는 참으로 십자가에서 끝장났다라고 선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의 행위가 나의, 나의 섬김이 어떠함을 여러분 참으로 앞세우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결단코 주께서 기뻐하는 삶이 아닌 줄 믿습니다. 나의 행위가 십자가에 죽었다면 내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단코 여러분 자랑하지 않기로 작정했다는 사도 바울의 중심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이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아름답고 존귀한 삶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가 병자에서 여러분 참으로 놓임받고 치료받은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 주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참으로 생명의 존귀한 은혜 가운데 축복의 축복을 주시는 축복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삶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보면 어떤 사람이 참으로 요셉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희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때 요셉이 두 말도 하지 아니하고 자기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끌고 아버지 앞으로 갑니다. 그때 여러분 참으로 야곱이 참 우수는 참으로 그 에브라임에게 하고 자수는 므낫세에게 하면서 축복을 해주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죄송한 것은